안녕하세요. 친절한 꼰대씨입니다. 지난 시간에 shape file을 이용해서 등고선을 한번 가지고 와 봤는데요. 오늘은 이 등고선을 지형으로 만들고 해당 지형 위에 건물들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 데이터는 오에스엠 add-on에서 가지고 오는 데이터와 어떻게 다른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내용은 굉장히 간단하니까 그냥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shape file에서 들고 온 등고선이 있고요. 이거 일단 옆으로 좀 복사를 해놓을게요. 이렇게 지금 등고선만 보이는 상태에서 이거를 지형으로 만드는 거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일단은 mesh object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혹시나 디엑스에프로 내보내서 커브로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 커브가 된다라고 해도 뭐 Bezier curve나 이런 게 아니고 다 그냥 polycurve 상태이기 때문에 mesh로 바로 변환해 주셔도 크게 관계는 없으세요. 커브인 상태로 뭔가 편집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면 그냥 mesh로 변환해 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GIS add-on에 있는 mesh 항목에 있는 맨 위에 들로네 요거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밑에 있는 건 뭔지 모르겠어요. 해봤는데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클릭하게 되면은 바로 그냥 지형이 나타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만큼 지금 없죠. 그리고 여기도 없고요. 여기도 살짝 이렇게 밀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정리를 해서 가지고 들어오도록 할게요. mesh object는 지우고요. 등고선만 한번 본다 그러면은 등고선이 여기가 지금 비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등고선 하나 선택할 때 루프로 선택하시게 되면 다 같이 선택이 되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쭉 따라서 가는데 여기 불필요한 부분이 하나 있죠. 불필요한 건 아니고 위에 있는 지도랑 연결되는 데이터이기는 한데 지금 현재 상태 같은 경우에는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지워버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 뭐 여기서 가지고 가든 여기서 가지고 가든 관계는 없습니다. 가장 끝에 있는 vertex 하나 요거 선택한 다음에 그냥 extrude를 이렇게 해주세요. 어디까지 가느냐? 요 끝에 가장 많이 튀어나온 지점까지 그냥 가주시면 되시고요. 여기도 똑같이 선택하고 보면은 필요 없는 거 있으니까 그냥 지워버리고요. 여기에서도 똑같이 extrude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등고선의 지금 정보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지워버리고요. 여기까지 지워버릴게요. 그리고 요거, 요거를 가지고 extrude 이렇게 해놓도록 할게요. 굳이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연결이 되면 조금 더 괜찮을까요? 뭐 그렇게는 안 해봤는데 일단은 뭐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귀찮은 과정을 없애야죠. mesh에 들로내 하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사각형으로 딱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도 살짝 묶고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그냥 얘도 extrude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GIS mesh에 들로내 요거 하면은 그냥 잘 만들어졌고요. 옆으로 다시 한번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해놓고 이제 부드럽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Shade Smooth에서 부드럽게 보면은 부드럽게 봐도 약간 찢어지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가지고 오는 이 지형 같은 경우에 mesh가 이렇게 지금 너무 복잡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좀 밀도가 좀 낮다 보니까 뭐 그런 현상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해당 지형의 mesh를 조금 더 정리할 수 있도록 retopology 작업을 좀 진행을 할 건데, 뭐 복잡한 retopology는 아니고요. 아주 간단하게 해결을 할 겁니다. Retopology를 해주는 add-on들도 많이 있는데 유료 add-on들이 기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런데 일단은 가지고 있는 기본 기능으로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법은 modifier에서 remesh modifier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remesh modifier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객체가 이렇게 열려 있는 상태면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외곽 쪽 엣지를 전체 선택하고요. 여기 그냥 이렇게 올라가서 찢어지는 거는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Extrude 바닥 쪽으로 좀 내리고요. 그리고 스케일은 Z방향 영, 그리고 F키 눌러서 그냥 면을 채울게요. 아, 비염이 점점 심해지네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remesh를 주면 되는데 여기서 바로 주면 안 됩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옆에다가 큐브를 하나 만들고요. 큐브의 사이즈는 이 미터에 이 미터죠. 이 상태에서 remesh를 주게 되면은 voxel remesh로 들어가고요. Voxel 사이즈는 영 점 일 미터가 기본으로 잡힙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객체가 굉장히 크죠. 이거를 영 점 일 미터 단위로 mesh를 쪼갠다 라고 하면은 결국은 face 하나를 이렇게 조그맣게 해서 얘를 다 쪼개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서 저는 몇 번을 시도해봤는데 실패했어요. 그냥 노트북이 뻗어버리더라고요. 그런 상황이니까 이거를 그냥 사용하시면 안 되시고요. 반드시 스케일을 먼저 줄여놓으세요. 지도 한 장 기준으로 해서 백분의 일 정도 사이즈로 줄이면 괜찮은 것 같고요. 뭐 천분의 일로 줄여놓고 더 건드려도 상관은 없겠죠. 네, 이렇게 한 다음에 remesh 바로 적용하시면 안 되세요. 스케일이 줄어들었지만은 object의 스케일 값이 남아있기 때문에 modifier를 적용하게 되면은 결국 영 점 일 미터가 영 점 영영영일 미터인가요? 그렇게 더 작은 수치로 들어가게 되니까 반드시 scale apply를 먼저 진행을 해주시고 object의 스케일이 일로 변경이 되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십니다. 객체에 대한 사이즈가 충분히 작아야 되고 스케일은 일일일 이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add modifier 그리고 remesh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백분의 일로 줄였는데도 굉장히 촘촘한 이런 mesh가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에서 voxel이 아니고 뭐 sharp나 smooth 뭐 어떤 걸 사용하셔도 되세요. 옵션 값 잘 건드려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블럭을 사용해서 재미있게 좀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마인크래프트 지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우리가 요거를 작업을 할 때 분명히 shade smooth를 적용을 했는데 지금 적용이 안 돼서 보이죠? 왜 그러냐면은 remesh modifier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는 smooth shading 요걸 클릭해줘야 부드럽게 보입니다. 물론 해당 부분 굳이 클릭 안 하셔도 되기는 하세요. 왜냐면은 이거 그냥 apply 시키고 그 다음에 불필요한 mesh, 여기 지금 mesh가 너무 많죠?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제가 작업하는데 전혀 필요가 없는 mesh face이기 때문에 전체 다 그냥 선택하고 한꺼번에 지어줄 건데, 가장 편하게 그냥 선택하는 거는 이렇게 내 귀퉁이를 그냥 한번 선택한 다음에 select에 select linked에 있는 linked flat face 요거 사용하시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즐겨찾기 메뉴에 넣어놨고요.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한꺼번에 지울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옆에를 완전히 깨끗하게 지워내기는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voxel 상태가 이렇게 등고선을 따라가는 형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만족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한 가지 방법이 벌써 끝나버렸죠. 그리고 현재 지금 face count를 보게 되면은 칠만 구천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 만들어졌으니까 맨 처음에 스케일을 줄여놨죠. 굉장히 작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백 배를 키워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지형이 만들어진 거고요. 다 해보고 마지막에 원본 지형하고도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만들었던 지형을 다시 옆으로 하나 따라 하고요. 옆으로 이동할 때는 가능하면은 치수를 딱 맞춰서 원하는 만큼 이동을 하세요. 그래야 나중에 건물에 있는 자리에 정확하게 갖다가 놓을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shrink wrap을 이용을 할 거기 때문에 평면을 하나 그려줄게요. 평면의 사이즈는 지금 만든 지형을 충분히 덮을 만한 사이즈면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원하는 만큼 미리 면을 분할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 선택하고요. Subdivide를 여러 번 줬습니다. 지금 poly count가 육만 오천 개고요. 여기에서 더 잘려 나갈 거니까 옆에 있는 이 voxel하고 비교해 보면은 거의 뭐 비슷한 사이즈가 됐죠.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요. Add Modifier, Shrink Wrap 적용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target object는 아래에 있는 object를 선택을 해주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를 그냥 apply 시키고 옆으로 한번 빼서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은 마음에 안 들죠. 굉장히 좀 지저분하게 나갔고 원본보다도 못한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shrink wrap 사용하실 때 wrap method를 nearest surface point가 아니고 프로젝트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타겟은 다시 아래에 있는 객체 선택해 주고요. 이렇게 되면은 전혀 움직임이 없는데 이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negative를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은 뒷면이 앞면으로 날아가서 이렇게 붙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작업을 하고 나면은 이제 불필요한 face를 지워주는 과정을 거치면 되는 거겠죠. 그러면 불필요한 face를 다 지우기 위해서 Edit mode 들어와서 위에 있는 vertex만 다 선택을 하고요. 그대로 그냥 face mode 이동, 그 다음에 컨트롤 더하기. 컨트롤 더하기는 select에 있는 select more and less의 more 요겁니다. 그러니까 한 칸 더 옆에 있는 인접한 face를 더 선택을 한 다음에 얘네를 그냥 지워주면 되는 거겠죠. 이렇게 되면은 두 번째 방법이 완료가 됐네요. 바닥에 있던 객체는 옆으로 다시 한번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 해당 객체 같은 경우에는 우클릭해서 shade smooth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어떠한 방법을 써서 만들어도 관계는 없겠죠. 첫 번째, 원래 원본 만들어졌던 것들을 보면은 지형이 촘촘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촘촘하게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retopology를 거친 이런 지형들보다는 원본 객체가 이런 데들이 조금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약간 뭉개지기는 하는데 이 산을 우리가 엄청 디테일하게 찍을 건 아니잖아요. 심지어는 여기에 나중에 나무도 심고 할 건데 그런 부분 생각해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face 하나의 간격은 이렇게 이동해서 보게 되면은 십일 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십일 미터면은 따지고 보면은 건축 투시도를 작업하기에는 고해상도는 아니죠. 엣지 하나의 길이가 굉장히 긴 상태이기는 합니다. 근데 지금은 전체 지도 대비해서 그냥 작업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까지만 일단 작업을 할게요. 요거랑 요거랑 둘 중에 원하는 걸로 그냥 더 마음에 드는 지형으로 해서 사용하시면 되시는데, 제가 볼 때 voxel remesh를 하게 되면은 이 등고선 라인이 잡혔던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mesh가 쪼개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 단차가 급격하게 발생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약간 더 부드럽게 보이는 것이 있는 것 같고요. 얘네는 그런 단차 있는데도 어찌됐든 top에서 봤을 때 다 그냥 정사각형 모양으로 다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사선으로 떨어지는 면들이 약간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작업하기에 더 좋은 걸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은 뭐 다 됐다 치고요. 여기서 건물을 옆으로 옮겨 놓고요. 지금 만든 지형 중에 그냥 shrink wrap으로 만든 지형을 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어떠한 지형에다가 써도 상관은 없으세요. 건물을 앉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건물과 지형을 갖다 놨고요. 아주 간단하게 그냥 앉힐 수가 있어요. 그냥 두 개의 오브젝트를 다 선택을 하는데 바닥면이 될 오브젝트를 활성화로 놓은 상태에서 지아이에스의 오브젝트 드랍 요거 하시면은 뚝 떨어져서 그냥 앉혀집니다. 앉혀지는데 보면은 건물이 통째로 하나의 오브젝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그대로 떨어져서 내려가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건물들을 다 따로따로 분리를 시켜줘야 되는 과정이 필요한 거고요. 무료 애드온 중에 드랍잇이라는 애드온이 있는데 해당 애드온이 훨씬 더 기능이 많기는 해요. 기능이 많기는 한데 여기에서 해봤더니 너무 오래 걸립니다. 아무래도 기능이 많다 보니까 계산하는데 뭔가 시간이 많이 걸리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지아이에스 애드온에 있는 기본 기능 사용할 거고요. 여기에서 일단 건물을 다 떨어뜨려 놔야 되니까 건물만 선택한 상태에서 edit mode 들어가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mesh에 있는 separate, separate by loose parts 하게 되면은 건물이 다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하나하나 별도의 오브젝트로 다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요. 이 상태에서 드랍을 실행해 주면 됩니다. 아래에 있는 지형이 활성화인 상태에서 지아이에스 object drop 해주시면 되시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요. 지금 객체가 한 사천사백 개 정도 되는데 이 정도 수량일 때 떨어뜨리는데 걸리는 시간을 재봤더니 대략 한 일 분 정도 걸립니다. 당연히 시스템이 좋게 되면은 더 빠를 거고요. 그리고 시스템이 좀 느리게 되면은 중간에 뻗을 수도 있겠죠. 만약에 작업을 하는데 잘 안 된다 라고 하면 한꺼번에 하지 마시고요. 부분 부분 나눠서 조금씩 진행을 하셔도 되실 것 같으세요. 자, 건물이 잘 떨어졌고요. 이렇게 보면은 안 떨어진 건물들이 있습니다.
자, 이 건물들은 왜 안 떨어졌냐? 아까 페이스를 잘라서 지워버리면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갈 땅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top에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벗어나는 이런 건물들이 올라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지형을 선택 해제하고요. 위에 올라가 있는 객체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활성화 객체로 만든 다음에 이번에는 조인을 시키도록 할게요. 조인은 어디에 있냐? 오브젝트의 조인 여기에 있죠. 역시나 시간은 조금 더 걸리는데 드랍하는 것보다는 훨씬 빠릅니다. 대충 뭐 십 초 내외로 되고요. 그리고 나서 위에 떠 있는 불필요한 건물은 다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은 건물을 다 안 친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 거죠. 지형 높이에 따라서 이렇게 지금 만들어졌는데, 제가 건축 투시도 작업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건축 투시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까지 솔직히 넓은 땅이 필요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갖고 여기에 있는 건물 하나 요거 정도를 타겟 객체라고 보고요. 얘를 위쪽으로 조금 더 높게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단 카메라를 먼저 한번 잠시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만들었고요. 카메라를 만들었는데 너무 작아서 안 보이죠? 이럴 때는 그냥 스케일을 키워주세요. 문제 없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카메라가 잘 보이게 들고 다니면 됩니다. 해당 건물이 잘 보이게끔 카메라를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정말 내가 왜 이렇게 지도를 크게 가지고 왔나 싶을 만큼 굉장히 조금밖에 보이지가 않는 거죠. 건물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여기까지만 view에 걸리고 이후로는 보이지도 않고요. 이 뒤에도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다 가려지는 상태가 되는 거죠. 물론 지금 카메라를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도로 정도까지는 나올 수 있으나 이 뒤에 있는 지형 일부하고 그런 부분들까지만 나오는 거고, 나머지 부분들은 솔직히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에서 그냥 다 지워줘도 되겠죠. 솔직히 위에서 그냥 대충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더하기 누르면서 하나씩 확장을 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view에 걸리지 않을 만큼 해서 그냥 잘라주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그렇게 해서 데이터를 조금 더 가볍게 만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일단은 제가 도로 가지고 오는 것까지 다 같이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는 카메라만 대충 이렇게 던져 놓은 상태에서 추가적인 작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아이에스에서 이 근처 건물들을 같이 한번 들고 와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아이에스가 아니고 오에스엠이죠. 제가 방금 지아이에스라고 그런 것 같아서 select 눌러서 지도 열고요. 여기에서 검색, 여기가 어디냐, 철산역 근처니까 철산역으로 검색해서 그냥 타고 들어갈게요. 정확하게 잡지는 않고 대략적으로 잡을 거니까 카피하고요. 다시 블렌더로 돌아와서 오에스엠 paste 눌러주게 되면은 좌표가 들어가고요. 이 좌표를 쉐입 파일과 그 다음에 오에스엠에서 가지고 오는 거를 똑같이 맞출 수는 있는데 그거는 그냥 별도의 영상으로 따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가지고 올 거는 지금 빌딩만 들고 오면 되니까 빌딩만 둔 상태에서 그대로 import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시간이 좀 걸리겠죠?
자, 빌딩 로드가 완료가 됐고요. 이 빌딩을 이렇게 가지고 가서 비슷한 위치에다가 놓도록 할게요. 이 정도인 것 같네요. 위로 살짝 들어 올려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색상이 쉐입 파일에서 들고 온 거랑 똑같아서 비교하기가 조금 힘드니까 색상을 그냥 임의로 좀 바꿔 놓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건물 높이 자체가 일단 다르죠. 그리고 여기에는 아파트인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매스감이 전혀 다릅니다. 전체적인 건물에 대한 퀄리티 자체가 쉐입 파일에서 들고 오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단점 물론 있죠. 여기 보면은 여기 있는 아파트들이 있는데 오에스엠에서는 이 건물이 아예 나오지가 않네요. 여기 이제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굉장히 낮죠. 일 층짜리 건물로 그려져서 그렇고요. 이게 왜 일 층으로 그려졌느냐? 이 지도의 데이터를 보면은 그냥 지어지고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층수 데이터가 나오지가 않는 겁니다. 이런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조금 높이 방향을 건드려줄 필요성이 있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에스엠 애드온에서 어떠한 경우에 이 건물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아이에스에 제가 지금 정리해 놓은 쉐입 파일이 하나 있어서 가지고 올게요. 자, 여기 건물 데이터를 가지고 들어왔고요. 그냥 이렇게 extrude 해서 Z 방향 영으로 스케일 조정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얘를 들어 올렸다가 가장 낮은 건물, 여기서 제일 낮은 건물이 일 층인지는 모르겠지만 가장 낮은 건물이 삼 미터가 맞네요. 일단은 유닛도 조금 고쳐놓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건물을 가지고 들어왔는데 이거 지금 롯데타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높은 거예요. 롯데타워가 정말 멋이 없죠. 이런 경우에 조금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오에스엠 애드온에서 가지고 와 볼게요. 자, import가 됐고요. 그냥 봐도 얘보다 얘가 훨씬 낫죠. 높이에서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단순히 그냥 층수를 계산으로 높이를 계산한 거기 때문에 이런 건물들은 높이 데이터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물론 얘가 맞는지 얘가 맞는지 둘 중에 누가 맞는지는 저도 모릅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좀 괜찮게 나오는 건물이 있다. 그럼 이 건물만 그냥 따로 가지고 가면 되는 거겠죠. 이만큼을 그냥 통째로 가지고 가면 되는 거죠. 어디로? 저기로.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가 던지면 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가 작업할 수 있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작업의 품질을 좀 더 손쉽게 올릴 수 있는 그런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생기는 거니까 이런저런 방법들을 많이 익혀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지형을 만들고 건물을 해당 지형 위에다가 올리는 것까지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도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같은 경우에는 건축 투시도를 위한 도로라기보다는 그냥 좀 날림으로 해서 뭐 조감도나 아니면은 뭐 약간 굉장히 좀 멀리서 보면은 아, 그래도 도로가 있구나라는 거를 판단할 정도의 도로로 작업을 해볼 거예요. 근데 솔직히 그냥 이 정도의 스케일이라 그러면은 여기다가 그냥 매핑을 위성지도 그냥 갖다 깔아도 관계는 없겠죠. 아무튼 오늘은 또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빨리 준비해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